끝 도매시 실 빠짐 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원단 끝부분에서 멈추시고 바로 도매와 사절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재봉을 해주셔야 됩니다. 요 끝에 보면은 요 끝에서 도매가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죠. 그 다음에 다른 이유 하나로는 사절시의 조시 탱크 요 부분이 열렸다가 닫혀야 되는데 요게 작동을 안 할 때 그럴 수 있거든요. 사절하시면서 요 부분이 열리는지 이 부분에 대한 확인을 먼저 해주세요. 만약에 이 부분이 열려 있지 않다면 실이 장력이 강하게 조여진 상태에 있기 때문에 실이 들어올 수 없어서 빠짐 현상이 발생되는 겁니다. 이렇게 열려야 됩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절 동작 시 조시 탱크가 열렸다 닫혀야 됩니다.